너 여기 어떻게 알고 왔어?
야, 너 나를 뭘로 보고. 근데 내가 너에 대해서 알아보면서 좀 놀랐던 거는 너가 알바를 해서 졸부가 됐다는 거야.
무슨 대답이 듣고 싶은 거야?
아무 안 해도 돼. 외로워서 왔으니까. 이건 반칙이지.
여긴 어떻게 하고 온 거야?
그거 벌써 얘가 물어봤거든?
뭐라 대답했는데?
내가 여기를 알고 있다는 건 얘 알바는 치킨집도 알고 피자집도 알고 식당도 알고 있다는 뜻이지 라고 속으로만 생각했지.
그게 뭐 부잣집 아들도 주말마다 방학마다 접시 닦잖아?
야, 못 알아쳐먹은 척 좀 그만해라.
일 안 해?
둘이 연애하냐?
잘 어울리냐 우리?
그럼 무슨 흉한 걸 물어.
잘 어울려 우리. 찬사 건들지 마. 경고했다.
정면 돌파라. 그거 별로 안 좋은 전략일 텐데.
야 찬사, 너 내가 최은선한테 뭐라 했는지 궁금하지도 않아? 나랑 말은 맞춰야 될 거 아니야.
뭐라 했는데?
너랑 사귄다 그랬어.
뭐? 거짓말하면 어떡해.
거짓말 아닌데? 나 진짜 너랑 사귈 거야. 그러니까 나랑 사귀자.
야, 김탄.
너 내 이름 아예 아는구나. 너 내 이름 처음 보는 거 알아?
너 바보야? 아니면 망작병이야? 지금까지 내가 한 말 못 알아들었냐고.
바보라고 하자. 너가 화낼 때도 좋고 너가 슬플 때도 좋고. 바보 맞지?
그래, 사귀어보자. 너 유라이랑 약혼 깨고 집에서도 쫓겨나고 그래보자고. 그래도 진짜 내가 좋다는 소리 나오는지 보자고.
너 지금 내가 이런 게 우스워? 내 진심 우습냐고.
넌 내 노력이 우스워? 우리가 어울린다 생각해?
그래, 우리 안 어울려. 너무 과분하다, 내가 너한테. 왠 줄 알아? 너가 내 자존심 건드려서도 아니고 너가 자꾸 내 가족사 건드려서 너 지키려고 하는 것도 아니야. 난 정말 너한테 진심인데 너가 나한테 이러는 게 그냥 너무 화가 나. 그래, 그렇게 원하면 내가 꺼져줄게. 좋은 꿈인 줄 알았는데 악몽이다, 천사.
아프니? 때린다는 얼마나 괴로울까? 내가 그동안 얼마나 참았는지 알지? 이젠 말로 안 해. 그럴 단계 지났어. 네가 아무리 대통령 딸이라도 지금 되는 게 없거든.
유라엘.
닥쳐. 사과라더니 그럴 자격은 되나 싶고 오해라고 하기, 오해라고 하기엔 너무 딱 걸렸고 나머지 뺨 내밀 거 아니면 닥치고 있으라고.
오늘은 맞았으니까 오늘치 맞은 만큼만 맞을 짓 할게.
뭐?
전화해도 되지? 핸드폰 줘.
나? 뭐야?
내가 얘 소개를 안 했구나. 차은상 오늘부터 내 거야. 나만 괴롭힐 거야.
기분 괜찮아?
안 괜찮아 좋은 거 아니야? 너 내 꼴 웃어지니까 좋지.
신경 쓰지 마.
너나 신경 쓰지 마. 하랄 때 안 하더니 왜 이자서 약혼자 노릇이야.
친구 노릇이야.
너가 제일 나빠. 너 왜 가식도 안 떠는데?
화내는 방법도 모르면서 어린 척.
그러면 내가 대신 안아줄까?
너는 괜찮아?
뭐가?
기사 난 거 네 일이기도 하잖아. 괜찮았으면 좋겠다. 생각해보니까 아직 너도 고작 열일곱이더라고. 너 가만 안 두는 건 좀 밀어줄게. 내가 밴딩 쏜다. 가자.
혹시 김탄 피하는 중이면 내가 좀 도와줄까?
네 돈 필요 없어. 뭐 하는 거야? 돈 말할 때 놔라.
싫어 참아. 안 싫으면 더 좋고. 김탄이 뭘 걸지 궁금하거든.
찬상, 나 봐.
손 놔.
넌 닥쳐.
너는 안 되겠어. 미안해.
힘든 거 알아. 잘못했어. 괜찮을 거야 약속도 못해. 그래도 가자. 손잡고.
잡지 마.
나 이제 보여?
잘 지냈냐? 나 안 보니까 좋지? 내 손 놓으니까 좋아? 어제 바, 어젯밤에 반가웠다. 꿈속에서.
나 늦었으니까 얼른 갈게. 너도 얼른 가.
내가 가란다고 내가 네 말 들을 놈이냐? 그때 그 위험한 횡단보도에 나 혼자 내버려두고 갔으면서 전화 한 통, 문자 한 통도 없더니 가는 소리 쉽다? 이제 너 보고 싶었으면서.
안 보고 싶었거든? 야, 김탄.
또 거짓말 해봐. 너 집에 들어오지 마. 그만하려고 왔어.
어차피 집 나왔는데?
너네 엄마 뭐라고 할 수 있으니까. 그래 들어오지 마.
무슨 소리야?
대신 따라와. 들어와.
여기 어디야?
명수 작업실. 여기 있었어.
뭔 소리야? 난 그냥
앉아봐.
멀쩡한 소파 냅두고 여기 앉아.
너, 너 그동안 어디서 잤냐?
누구 와?
명수겠지.
그럼 어떡해?
괜찮아. 진짜 못 들어와. 내 비밀번호 바꿨어.
야, 남의 비밀번호 왜 바꿔? 내가 할게.
이러지 말라니까.
모른다.
아, 넌 여자나 남자 힘으로 이기려고 그러잖아. 봐봐, 명수 갔잖아. 조용하네.
알았으니까 얼른 풀어.
내일 아침에 너 학교로 교복 해달라고 하면 돼. 그래도 전화 온다. 이 시간에 누가 전화질이야.
뭐 하는 거야?
봐봐, 이거 딱 걸렸어. 최영수잖아.
차은상 손이 없냐? 왜 차은상 전화 맨날 네가 받아?
맨날 같이 있으니까 인권이나 말해. 전해준다 보장 없지만.
차은상 에스엔에스 좀 공, 전체 공개하라 그래. 계정 폭파해버리기 전에.
거기 네가 봐서 이럴 자유가 없다.
너랑은 친구냐?
우린 연인이지.
최영도 뭐래?
야, 너 나 없다고 지금 최영도랑 둘이 사진 찍었냐? 표정 봐봐 이게 그냥 좋아 죽네 아주.
자고 주자.
뭐하냐?
학생이 뭘 하겠냐. 먼저 자.
너 나랑 이렇게 같이 있는데 공부가 되냐?
야, 늦었어. 어떡해.
배고픔과 추위 그리고 빌어먹을 결정적 순간.
니 여기서 밤 샜냐?
내가 오기 때문에 못 갔다. 너네 딱 걸렸어 너네. 아이 좁아. 아이.
야, 좋은 말로 이거 지워라.
응?
네가 몰라서 그러는데 내가 옛날에 숟가락 하나로 사람들 다치고 막 그랬거든?
여기서 폭력은 사태를 더 악화시킬 거라 본다. 근데 진짜 사겨?
어.
야.
뭐야, 서로 진술 다른데?
야, 네가 나 어젯밤에 안 왔잖아.
야, 그거는.
이건 또 뭔 소리야? 야, 너네 어제 내 작업실에서 뭐 했어? 안고 다음에 뭐 했는데?
안녕, 김찬.
진짜? 너야?
얼굴이 왜 그래? 무슨 일 있었던 거야, 바보가.
할까 재수?
재수 안 하면 뭐 할 건데요?
야, 니들 나 없다고 대놓고 꽁치 있냐?
야, 야, 쟤가 무슨 말이야.
뽀뽀하려는데 그런 거 아니지?
야, 너 미쳤어? 너 때문에 지금 방송 완전 난리잖아. 어떻게 할 거야? 씨, 너 일로 와.
갖지 못한 세상 한 가지 사랑 네가 자꾸 몰려와.
찬상, 나 봐.
손 놔.
넌 닥쳐.
너는 안 되겠어. 미안해.